젊은이들이 춤을 추며 교류하는 공간인 클럽은 장애인들이 접근하기 어렵거나 금지된 공간으로 여겨졌는데요. 발달장애인들이 클럽의 문화를 직접 느껴보고 숨겨둔 춤 실력까지 겨루는 댄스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강남역 인근 한 유명 클럽입니다. 야광 팔찌와 조명을 흔들며 신나는 댄스 음악에 맞춰 열광의 도가니가 펼쳐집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발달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자유롭게 클럽 문화를 즐기는 겁니다.
성인 발달장애인도 있, 있어서 그 업소에 그런 사람들 오지 말라는 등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이 대회는 같이 성인 발달장애인도 같이 들어갈 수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사전 심사를 통해 선발된 여덟 팀이 댄스 경연을 펼칩니다. 미리 연습한 곡에 맞춰 춤을 선보이고 사회자가 요청한 즉석 장기 자랑까지 숨겨놨던 끼를 발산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굉장히 기분 좋고요. 이, 이 페스티벌에서 처음인데 되게 어, 시작하는데 좀 재밌고 어, 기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난해 이어 올해 두 번째 열린 두근두근 하상 댄스 페스티벌은 발달장애인 당사자가 참여하는 축제로 준비했습니다. 대회 준비 단계인 기획부터 실행 단계인 진행과 심사까지 모두 장애인들이 꾸민 겁니다. 댄스 타임과 경연대회로 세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뭐 우리 사회에서 그 발달장애인분들이 같이 살아가면서 늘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한다, 이런 취지를 어, 살리는 행사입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자유롭게 클럽 문화를 즐기는 흥겨운 축제의 장으로 거듭난 댄스 페스티벌은 지난해 발달장애인 권리 보장과 지원을 위해 마련된 발달장애인법 시행 일 주년을 기념해 열렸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